컴퓨터수리 전문 컴수리존입니다. DM300S1A 삼성 컴퓨터에 모니터 신호없음이 떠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최근 자주 보는 기종인데 흔히 있는 증상입니다. 그렇다고 심각한 고장은 드물더군요. 그럼 어디가 문제인지 볼까요? 대충 둘러봐도 모니터 고장을 확인할 수 있는데 기사분들 중에 항상 키보드 반응으로 확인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몇 번 해봤지만 솔직히 50% 확률 정도더군요. 뭐 작업을 진행하는데 도움이 된다면 10%라도 시도해보는 것이 좋겠죠? 컴퓨터 덮개를 열자마자 DDR3 4GB 메모리와 지포스 GT 520 그래픽카드 등 꼽힌 부품들을 3개 누르면서 살짝 흔들어 봅니다. 그래도 PST-70DHFA power supply에 테스터기를 연결해보는데 전압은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접촉불량 같아서 해결해보려고 합니다. 꼽힌 부품들을 아예 탈착하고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전지 방전도 테스트하기 위해서 빼버렸습니다. 클리닝 작업은 굳이 모니터 신호없음이 아니더라도 큰 도움이 됩니다. DDR3 4GB 메모리와 지포스 GT 520 그래픽카드 등 접점 부분을 지우개로 깨끗이 닦아줬습니다. 다시 장착해드렸는데 과연 DM300S1A 삼성 컴퓨터 화면은 나올까요? 역시 접촉 불량이었고 잘 해결했습니다. 단축키를 이용해서 다시 바이오스에 들어갔는데 하드웨어는 정상으로 인식합니다. 다른 이상은 없는 것 같아서 SPCC Solid Setter SSD로 부팅 순서를 바꿉니다. 윈도우로 부팅하고 인터넷을 비롯해 각 기능을 실행해 봤습니다. 아주 빠르게 잘 열리더군요. 언제나처럼 현장에서 해결해 드렸습니다. 업그레이드도 필요 없으니 몇 년은 거뜬하게 사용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컴퓨터수리 전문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